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화학물질이 축적되어 있습니다. 사과에 포함된 안토시아닌은 온도와 빛에 따라 생성되는 양이 달라집니다. 사과가 덜 익은 상태에서는 안토시아닌의 피에이치가 삼 정도로 신맛이 나고, 완전히 익은 상태에서는 피에이치가 십일 정도로 달달한 맛이 나는데, 이와 같이 익은 정도에 따라 안토시아닌의 분자 구조가 달라집니다. 덜 익고 피에이치가 낮은 안토시아닌의 구조에서는 가시광선 중 연두색으로 인식하는 전자기파만 반사하고 나머지 전자기파는 흡수함으로써 인간의 눈에 푸른색으로 보이게 됩니다. 마찬가지로 잘 익고 피에이치가 높은 안토시아닌의 구조에서는 인간의 눈에 빨간색으로 인식하는 전